예, 일단은 dimming 기능 되어 있고, 그리고 알람으로 이렇게 할 수 있고, 지금 연기 만들고 있고, 이게 MQ 센서가 되어 있습니다. MQ 센서는 한 30초 이상 돼야, 30초 이상 켜놔야 이제 그 센서 값을 받아오게 되어 있고, 그 해당하는 이제 CO 가스로 맞춰놨고, 그 가스에 맞춰가지고 그 값 이상 됐을 때 저렇게 이제 점검 상태가 나오고 부저가 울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부저를 끌려면 부저를 끄면 되고, 그걸 통해 가지고 이제 6번, 네, 6번 접점이 열리고 통합 접점인 8번, 통합 접점, 지금 연기, 네, 통합 접점, 통합 접점 8번, 통합 접점 열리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기 센서 말고, 네, 연기 센서 보면 값이 이제 조금씩 줄어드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줄어들진 않고 그렇게 되어 있고, 이제 불꽃 센서가 있는데, 불꽃 센서 같은 경우에 그래서 그 값을 인지해야 되고, 이것도 이제 그 설정된 값 이하로 됐을 경우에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면 접점 7번 되고 통화 접점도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공기 중 관련해 가지고 이제 공기 중 센서 중에 이제 습도로 하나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면 습도를 80 하는데, 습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5번에 하면, 아니, 5번 하면 이제 접점 되는 것을 알 수 있고, 통합 접점도 켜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절대 시간을 확인하는 거고, 여기 이제 배터리가 있어가지고 얘 제어기가 꺼져도 절대 시간을 측정하고, 여기 SD 카드에 이제 데이터가 저장되게 됩니다.